알. 오, 뭐야? 일단 발챙이 먼저 잡읍시다. 어. 일단 발챙이 제니 엄청 낮아가지고 고생 중이신가요? 어. 전 지금 월미도입니다. 오랜만에 월미도 방송 달려볼 건데 인천 상륙작전 기념비 앞에서 진행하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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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에는 둥지가 지금 없고요. 둥지 리셋됐어요. 어, 둥지 리셋됐고 제니 났다고 하는데 너도 나도 발챙이. 어, 이로치, 아, 이로치 제발. 이로치. 네. 야, 근데 발챙이 좀 뜬다. 이 정도면 잘 뜨는 거 아니야? 역시 월미도. 아니면 제니 올라갔나요? 아니면 바닷가라 좀 뜨는 건가? 어찌되노. 음. 어찌되노.
갖고 하면 안 된대.
음.
얘는 왜 저기다 해? 야, 왜 거기다 하냐고.
아. 안에 와서 사람이 너무 많아. 화약 냄새 오죠? 폭주 계속 터져. 주배도 있고. 야, 앞에 또 발챙이 있어. 야, 오늘 이거 먹고 간다, 씨. 진짜다, 씨. 이거 먹고 간다, 이거. Let's get it이다, 진짜. 발챙이는 하늘색인데 강챙이가 초록색이야. 왕구리는 파란색. 개쩔. 어. 버리고. 야, 쌍, 야, 쌍챙이다. 잠깐, 야, 야, 여기도 있지 않았어? 야, 이 정도면 진짜 잘 뜨는 거야, 여러분. 맞잖아. 어, 발챙이 보소? 오늘 각이다. Let's get it이다. 각 나왔어. 아, 아, 아. 자, 이제 빠르게 이제 사냥하지. Hello, hello, hello. 구팔이야. 하하. 오케이, 이 흐름 이어가.
아, 란돈이 처음 만나봤는데, 와, 엄마. 왜 이렇게 시뻘거냐, 이거. 요새 좀 날이 덥긴 해. 어, 와, 그래도 나 그란돈 처음 보노. 아, 잡았고, 캔디 챙겼고요. 개체값은 의미 없긴 한데, 팔십구 퍼센트는 좀, 팔십구네?
한번 도와줘.
그래, 한번 도와줘. 아, 테일러 제가 이로치 없었거든요. 아하, 이걸 또 리서치해서 먹는 남자, 그런 남자, 소. 장장, 개꿀. 개체값 볼게요. 뭐 더 세고 그런 건 없는데. 뭐 조던 같은 것도 막 한정판은 더 비싸잖아. 어. 크, 이쁘다. 십오, 십오, 십일. S급. 스왈로우. 오, 이게 날개치기였나? 글쎄, 맞나? 이게 베스트야? 이쁘다. 좋았어, 좋았어. 역시 난 연두색, 초록색이 강해. 음. 이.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갈챙이. 알. 알. 아, 깜짝이야. 아, 피추인데. 아, 깜짝 놀랐네. 알.
이곳은 어디냐? 월미도 이로치 모래두지 나이다. 아, 아, 오늘 좀 잘 나오네. 아, 자, 개체값이 다소 아쉽습니다. 별이 두 개네요. 아래서 나왔는데 십이, 십일 아닌가? 십삼, 십일, 십이야. 자, 다음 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와, 깜짝 놀래버렸어. 매우 놀래버렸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지금 알 포텐이야 이거. 응? 아니야? 마르포. 이거 흐름 잠깐만 이어가. 빠세. 나! 안 뛰어. 끝난 것 같습니까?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모래가 없어서 풀강을 못하네. 어? 이거 백 아니야? 아, 구십팔 퍼센트. 역시 팔구구팔 장인. 아하, 이게 이렇게였으면 쌈 내졌는데. 아이야. 갱락. 어? 백 퍼센트다. 오늘도 백 퍼센트를 건졌습니다. <laughs> 백 퍼센트 나이다. 저 해피너스 백 없었거든요. 음. 이백십이가 백 퍼센트였구나. 몰랐디. 이 친구를 진화하려면 십오 킬로미터를, 어, 걸어야지만 럭키로 진화할 수 있다. 백 퍼센트 나이스. 어? 뭐야? 이 연속 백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당장은 백 퍼센트 이 연속으로 먹어버렸어. 나이스. <laughs> 아, 지렸다. 아. 설마 사면서? 어, 이칠공. 아예 아니네. 응, 나가. 음, 괜찮아. 깔끔. 음. 야, 애기 포켓몬 이로치 백두 개 먹었네. 음. 히히히. 아니, 월미도가, 월미도에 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겨요. 기운이 좋아, 나랑. 잘 맞나? 나나나나나. 오지게 세네. 알! 오, 뭐야! 어, 이래가지고 업데이트하라는 거야, 또? 어, 알, 알 임팩트 미쳤네? 오, 구십팔 장인? 어, 이것이 바로 팔구구팔 장인. 벌써 시작됐죠? 어, 필요는 없지만. 앞뒤가 똑같은 팔구구팔. 앞뒤가 똑같은 팔구구팔. 어, 좋다잉. 어, 이펙트 지렸네. 어, 바뀌었구나. 혼자서 오디오 채우기가 너무 힘드네요. 음, 나이언틱이 뭘 안 줘서요. 하지만 어저께 알에서 야물딱진 거 얻었습니다. 드디어 딴따단딴딴딴딴딴 저의 애정캐 고지 알로라, 나, 알로라 고지 풀강, 노말 고지 풀강, 이로치 고지 풀강. 근데 하나가 비네요? 네, 하나가 비어요. 하나가 남았죠? 바로 이로치가 되시겠다. 어저께 새벽에 월미도에서 터져버렸다. 지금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너무 누, 루즈해 하시는 게 채팅 너머로 느껴지기 때문에 아래에서 이게 나와버렸네. 음. 개체값은 아쉽습니다. 아, 아래에서 나왔는데 별이 두 개네. 어. 십삼, 십일, 십이. 진화해. 느낌이 있죠? 음. 지금 여러분들도 십이일까지 지금 칠 킬로그램가, 어, 이 킬로그램 형태로 주고 있는 상황이니 없는 분들은 선물 오픈해서 이 킬로그램에서 한번 얻어보자. 드디어 얻었다. 어저께 이걸 마저 풀강했어요. 어. 예, 어제 모래가 없었죠. 그래서 월미도에서 별의 모래 모은 거 여기다 싹 다 썼습니다. 예, 네네네네네. 얘도 이제 기머 바꿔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바꿀까? 아까 나왔잖아. 눈사태 원합니다. 어우, 야스. 완벽하게 맞췄고. 아유, 택도 없네. 별의 모래가 부족하다. 어, 열심히 모을게요. 어우, 야, 얘 백, 백 킬로그램가 넘어. 엑스라지라. 자, 이로써 뭐 아직은 완성되지 않았지만, 예, 제 고지 컬렉션 자체 졸업하겠습니다. 예, 자체 졸업할게요. 음, 풀강하고요. 풀강하면 뭐 자체 졸업하고 이제 풀강하고 이제 해방까지 전 하려고 합니다. 어, 얘네도 다 해방했으니까요. 어, 얘, 얘는 조금 하기 싫은데? 어, 쓸 거면 이거 써야지. 그리고 존버합니다. 대지의 힘 주세요. 그럼 피브이피에서 좀 더 쓰지 않을까요? 암석봉엔 그냥 그래. 근데 얘는 쓸만해, 은근히. 피브이피에서.